전날의 충격적인 고백 후 전 세계는 숨을 죽였습니다. 1991년 11월 24일 무대 위의 신이었던 프레디 머큐리는 결국 45세의 나이로 영원히 무대 뒤편으로 사라졌습니다. 그의 작별이 남긴 마지막 유산은 무엇일까요? 1980년대 후반부터 건강 악화가 비밀은 아니었지만 그는 마지막까지 음악 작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퀸의 마지막 앨범인 Innuendo를 완성했습니다. 11월 23일 투병 사실을 알린 지 단 하루 만에 그는 런던 자택에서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즉시 전 세계로 타전되었고 록 음악계에 큰 구멍을 남겼습니다. 그의 죽음은 에이즈에 대한 사회적 공포를 넘어 진정한 애도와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퀸 멤버들은 그의 유지를 이어 트러스트를 설립, 에이즈 퇴치에 헌신했습니다. 그의 노래와 Show Must Go On의 정신은 영원히 남아있습니다.